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오늘의 리뷰 짠! RG 건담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리뷰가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리뷰했던 건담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카이에 이은 RG 레드 프레임, 제가 구매한 지는 조금 됐는데요. 이번에 한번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역시 알지답게 멋있는 박스 아트. 자, 박스 아래쪽을 보게 되면 알지의 프레임이 보이고요. 음, 그리고 어, 상당히 멋있는 어, 색깔이 이렇게 흰색과 빨간색 조합이 어, 이런 건 또 처음이었죠. 알지로서는 열아홉 번째였네요. 오, 자, 반대쪽에도 레드 프레임의 멋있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어, 확실히 기대가 상당히 많이 되는 친구죠. 자, 그럼 바로 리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A 러너, B 러너 어드밴스 조인트 십 번. 오, 흰색과 붉은색이 오, 상당히 눈에 띄네요. 오, C 러너, 오, 로귤, D 러너, E 러너, F 러너, 지 원 러너, 지 투 러너, H 러너, I 러너, Realistic decal. 오, 상당히 많네요. RG 건담 어스트레이 레드 프레임의 설명서. 어, 역시 박스 아트와 동일한 디자인. 뒤쪽에는 데칼을 넣을 수 있는 설명. 오, 눈 부분은 선택해서 스티커를 붙여주네요. 설명서 안쪽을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러너, 음, 그리고 레드 프레임의 프레임 설명. 오, 오, 상당히 많이 프레, 레드 프레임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RG 특유의 프레임을 보여드리기 위해 우선 절반만 외장을 씌워봤습니다. 자, 이렇게 콕핏도 보이고요. 다리 조립, 오른발 기준으로 비 이 번 프레임입니다. 자, 이 부분에 지 원의 십팔 번과 디 십구 번, 짠. 지 원의 십오 번에 지 원의 십육 번을 먼저 결합. 자, 이 파츠를 발 아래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지 원의 십칠 번 발 앞꿈치 디 십팔, 이 원과 이 이 번, 디 십이와 디 십삼,
So he's been looking for somebody who could save him instead of searching inside for what a strong will, strong mind We could change the world, change times, rearrange them.
에이 십삼과 에이 십이,
Staying on pace,
그리고 앞쪽엔 디 이십육,
wanna be first, work till it hurts, dehydrated thirst till I'm in a hearse. Uh.
양쪽 이십일과
So far, it's like you
이십 번,
take off from a break off from the weak minds, they can stay soft. You can change lives, you waste time.
씨 십이,
You got one shot, you got one life, better pop off. What do you like? Make a dream job, no nine five, no life and free thoughts.
씨 원과 씨 십일. 어, 이 부분은 엠지 때와는 조금은 다른 방식이네요. 자, 앵클 가드 먼저 결합, 에이 십 번과 에이 십일 번을 양쪽으로 결합해 줍니다. 어, 이 부분도 엠지랑은 디자인이 조금은 다르네요. 지 원의 사 번을 에이 십육에, 자, 이 부분도 자, 이쪽에다가 결합을 해주고요. 그리고 에이 십사, 자, 프레임 반대쪽에 결합. 오. 다음은 팔 부분, 팔 기준으로 이 구 번, 그리고 각각 디 이십사와 디 이십오, 짠, 디 이십일 번, 에이 사 번, 이 사 번과 오 번, 디 이십 번을 결합, 디 육 번을 어깨 프레임 안쪽에 결합을 시켜준 후에 자, 이 상태로 프레임과 결합. 오. 다음 콕핏 디 원의 에프 십삼. 자, 에프 십삼은 튀어나온 부분이 안쪽을 향하게 만들어줍니다. 지 원의 십사를 결합, 자, 이 부분을 안으로 접어준 후에 이 칠 번에 결합을 시켜주네요. 자, 결합한 파츠를 자, 이쪽에 보이는 조인트 구멍에 짠! 밀착. 잠시 분리한 상태에서 지 일 번을, 아, 지 원의 십삼 번을 여기에 결합, 결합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다가 에이치 이 번, 음, 에이치 이 번 파츠를 짠! 편도 역시 동일하게, 어, 일단은 프레임에 붙는 파츠들이 얇아서 조심해서 결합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칫하면 부러질 수가 있으니, 어, 파츠도 잘 다듬어 줘야 되네요. 자, 이렇게 확실히 알지는 부품이 작아서 힘을 잘못 주면은 파츠가 두 동강이 날 수가 있습니다. 양쪽에 허리 양쪽 에이치 삼 번, 오, 쏙 들어가네요. 지 삼 번에 에이 팔 번을, 어, 에이 십팔 번 결합 후에 가슴 아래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이 십육 번에 에이 십구 번, 음, 자, 이 파츠를 이 부분에, 어, 반대로 결합, 음? 자, 이런 식으로. 어, 설명서 상에서는 양쪽 어깨가 다시 이 상태에서는 조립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아, 이 파츠를 먼저 분리 후에 다시 어깨를 결합해 줍니다. 짠. 이 상태에서 방금 파츠를 결합. 이 이 번을 목 뒤에 외장, 이 번의 육 번을 가슴 앞쪽 부분에, 오, 어쩐지 이상하다 싶었는데, 자, 이 부분을 먼저 결합하고 진행을 했었어야 됩니다. 자, 한번, 어, 자, 이 상태에서도 결합은, 어, 가능하네요. 자, 다시 앞쪽. 음, 어쩐지 고정하는데 힘이 좀 없는 것 같았었는데, 자, 이 부분 다시 결합. 목 뒤 파츠도 다시, 가슴 앞쪽 바-, 부품도 분해가 됐었네요. 짠. 에프 칠 번에 에프 육 번. 자, 이 파츠를 등 뒤쪽에, 와하. 아, 이 부분도 반대로 <laughs> 결합을 했습니다. 자, 일단 돌려서 짠. 다음 어깨 장갑 에프 십이를 디 십 번과 팔 번, 그리고 위쪽 parts 에이 육 번 parts를 결합을 시켜주고요. 앞쪽 가슴, 아, 앞쪽 씨 십구 번 짠. 양쪽 어깨 관절, 어깨 아머를 결합을 시켜줍니다. 오, 골반. 자, 스커트 앞쪽 조인트를 뒤쪽으로 돌려주네요. 자, 이렇게 반대쪽도. 아, 이 부분도 회전입니다. 그리고 씨 오 번을 결합. 프론트 스커트. 오, 나름 단단히 고정이 될 것 같네요. 짠. 오, 어. 짠. 오, 양쪽 백 스커트 이 육 번과 에이 구 번, 이 팔 번과 씨 육 번. 음, 자, 이 부분을 먼저 스커트를 내려준 후에 결합을 시켜주네요. 짠. 오, 다시 짠. 오. 사이드 스커트는, 어, 우선 설명서에서는 이렇게 돌려준 후에 위쪽에서 아래로 결합을 시켜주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회전. 오. 그리고 하체와 결합. 지 원의 십구 번에 디 십오, 지 원의 디 이십이 번을 자, 이렇게 모양을 잡아준 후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다음 에프 오 번 각각 양쪽에 결합을 시켜주고요. 자, 그리고 빔사벨 씨 십칠을 두 개를 짠. 오, 이 파츠를 본체 백팩 부분에 결합. 오. 다음은 헤드 조립. 에이 십칠에 씨 이십 번, 반대쪽도 씨 이십일 번을 결합. 오, 부품이 상당히 작아서 조심해서 결합을 시켜줘야 됩니다. 짠. 씨 팔 번과 디 사 번. 자, 오, 엠지 때랑은 또 다른 방식이네요. 자, 확실히 조립하는 재미가 있네요. 오, 짠. 오. 자, 눈 clear parts 에이 이십일을 먼저 결합해준 후에 face parts 결합. 오, 스티커를 안 붙여줘도 될 것 같습니다. 씨 사 번에 에이 이십 번을 결합. 오, 장갑이, 장갑을 끼고 조립하는 거라 어, 이 부분이 조금 상당히 힘듭니다. 자, 파츠를 오, 아스트레이 본체와 결합한 후에 블레이드 안테나도 결합. RG 건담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완성. 오, 다음 weapon 지 원의 이십이의 clear parts, 그리고 손잡이 지 원의 칠 번 조심해서 반대쪽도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오, 지 원의 십일 번과 지 원의 팔 번. 오, 레드 프레임은 라이플도 있네요. 호호. 쉴드 씨 칠 번에 디 이십삼, 그리고 지 원의 십 번과 지 원의 구 번, 비 삼 번 parts. 자, 이렇게 다음 지 원의 삼 번과 지 원의 이 번을 아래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줍니다. 오, 다음 가베라 스트레이트 손잡이 지 원의 이십삼 번에 아이 일 번과 아이 이 번, 검날 지 투의 이십사 번을 결합, 씨 이십삼 번에 이십사 번을 결합해준 후에 음, 자, 붉은색 parts 각각 디 이십구 번과 이십팔 번을 결합, 그리고 붉은색 parts 디 이십칠 번, 아래쪽은 아이 삼 번, 오, 결합 후에 가베라 스트레이트를 짠! 오, 사이드 스커트 조립을 잘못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돌리는 게 아니라 이 위쪽으로 하는 거였네요. 오, 다시 사이드 스커트 결합 후에 아, 이런 식으로 고정, 그리고 가베라 스트레이트를 짠! 오, 어, 하지만 허벅지 쪽에 다는 게 좀 더 안정적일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짠! 오, 오늘의 주인공 건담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을 조립을 완성해봤습니다. 자, 우선 저번 시간에 리뷰했던 엠지와는 다른 조립 방식이라 어, 조금 더 신선한 느낌을 받았고요. 저는 알지가 후에 나와서 어, 일단은 엠지의 뒤를 따라가서 조립을 할 줄 알았는데 어, 조립 방식이 다른 점이 곳곳에 보여서 참 신선했습니다. 눈 부분은 스티커를 붙이지 않았는데 다음 리뷰 때는 스티커를 붙인 상태에서 어, 리뷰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네요. 어, 확실히 알지는 프레임이 조립된 상태라 어, 조립하기가 어, 확실히 수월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RG 건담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조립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친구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로바!
We could fight this. Freedom is priceless. Spread just like a virus. Living in a crisis. Do you feel courageous? Do you seek greatness? Trust me, you can take it. Go on and take your aim. Yeah.